월남 참전가족연합 일 분 뉴스.
월남전 참전군인 요구사항 및 구호. 첫째, 존슨 미 대통령과 이동원 외무부 장관의 한국군 파월협상 회의록 및 일명 브라운각서 진본을 공개하라. 둘째, 미국은 월남전쟁 참전 한국군의 미국 용병 관련 인권유린 이면 약정을 공개하라. 셋째, 미국 정부는 미 육군성 논문, 주월 한국군인 총알받이 처우 관계를 공개하라. 넷째, 월남전쟁 당시 미국의 비인용적 고엽제 살포 피해자에 대한 대책을 밝혀라. 월남 참전자 정상화를 위한 전국전우회.